안녕하세요. 제또티비 제또입니다. 인터넷 방송에서 많이 사용하는 음향 관련 액세서리 중에 하나가 바로 책상용 마이크 스탠드입니다. 모양은 달라도 사용 목적은 비슷합니다. 어떤 환경에서 인터넷 방송을 하는지가 매우 중요하고요. 가정집이냐 스튜디오냐 또는 여러 명이 방송에 참여하느냐에 따라서 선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책상용 마이크 스탠드 종류와 그 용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급형 책상용 마이크 스탠드입니다. 가장 일반적인 형태고요. gooseneck을 이용하는 제품이 많습니다. 일자형 스탠드보다 gooseneck형 스탠드가 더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가격도 저렴해서 보통 2, 3만원 정도면 구매가 가능합니다. 인터넷 방송 입문자들이 가장 많이 선택하고 사용하는 형태의 마이크 스탠드입니다. 장점은 아무래도 가격이 착하고요. 가볍고 크기가 작아서 이동 설치하기가 매우 좋습니다. 단점이라면 역시 크기가 작아서 부피가 있는 컨덴서 마이크 설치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다이나믹 마이크 위주로 설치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작고 가벼워서 사용하기가 좋더라고요. 두 번째로 고급형 책상용 마이크 스탠드입니다. 보급형의 단점을 보완해서 크기나 무게가 더 나가기 때문에 고정성이 매우 좋습니다. 일단 밑판만 봐도 묵직하게 생겼죠. 그래서 안정감이 매우 좋습니다. 보급형보다 마이크를 좀 더 길게 설치가 가능하고 높이나 길이 조정도 더 자유롭습니다. 그리고 음악하는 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T자형 마이크 스탠드와 매우 닮아 있습니다. 미니 T자형 스탠드라고 봐도 무방하고요. T자형으로 설치하거나 책상이 넓은 경우 사용하면 편리합니다. 또한 악기에 마이킹을 하거나 ASMR 같은 방송할 때 사용하면 좋습니다. 장점은 아무래도 무게에서 오는 안정감이 있어서 콘덴서 마이크도 설치가 가능합니다. 단점으로는 gooseneck 스타일의 마이크 스탠드만큼 각도 조절을 빠르고 쉽게 할 수 없다는 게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MB07 같은 형태의 마이크 스탠드는 고정해 놓고 설치 상태를 자주 변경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무래도 방송할 때 고정해서 사용하는 게 손이 덜 가고 편합니다. 그런 경우 사용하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문가용 마이크 스탠드입니다. 역시 책상에 고정해 두고 사용하고요. 주로 방송국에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 영화 유튜버들이 종종 사용하는 모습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앞서 얘기했던 두 가지 마이크 스탠드의 장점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케이블까지 내장되어 있어서 사용하기 정말 편리합니다. 책상에 놓고 사용하는 마이크 스탠드로는 정말 부족함이 없는 스탠드입니다. 방송 녹음용으로 사용하기에 최적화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길이나 높이 조절, 각도 조절 손쉽게 되어 있어서 어떤 상황에서도 빠르게 세팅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이크 역시 다이나믹 마이크나 콘덴서 마이크 모두 설치가 가능하고요. 팝필터 같은 경우도 쉽게 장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설치하고 나면 나름 멋진 연출도 할 수 있어서 보기에도 좋습니다. 단점으로는 모든 책상에 설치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이런 스탠드를 고정할 수 있는 책상이어야 하며 좁은 책상에서는 사용하기가 불편하다는 것입니다. 본인의 방송 환경을 꼭 점검한 뒤에 사용하시길 권장합니다. 인터넷 방송을 진행하면서 저 같은 경우도 좋은 목소리를 녹음하기 위해 마이크 스탠드 위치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는 편입니다. 저 같은 경우 방송 내용에 따라 마이크 스탠드를 다양하게 사용하는 편입니다. 중요한 건 용도에 맞게 마이크 스탠드를 선택해서 사용하는 거고요. 가격이나 디자인으로 선택하지 마시고 꼭 본인의 환경에 잘 맞는 마이크 스탠드를 사용하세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